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유니슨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 삼십삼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일팔공공공 되겠습니다. 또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유니슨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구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슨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주주분들 괴롭힌 종목입니다. 기업 가치는 정말 탁월하고 좋아요. 하지만 그 테마 자체가 한정되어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정권의 영향이나 뭐 진, 뭐 환경에 이제 관심이 있는 대통령분께서 이제 당선이 되실 때나 경제 발전이 우선이다라고 하실 때나 완전 그냥 천차만별로 이제 차별 저기 주가가 차이가 있던 그런 시절인데, 어, 오늘 이번에 이제 종목의 어떤 이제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그린 뉴딜이라는 이제 정책 테마를 이제 정통으로 맞은 그런 종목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이제 테마만 받은 게 아니라 타워 공급 계약을 모멘텀으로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성장을 한 사례가 있고, 그 다음에 최대 주주가 삼백억 십이 발행을 했어요. 자기 대상으로 내가 돈 내겠다 이거야, 이런 식으로 딱 해가지고 어 좋다라고 해가지고 더 이제 큰 폭으로 성장한 그런 사례인데, 어, 지금의 사-, 그 차트적인 부분만 이제 먼저 좀 말씀드리면, 좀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내려갔다가 비교적 상승권이랑 좀 비슷한 가격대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한다는 거는 이 종목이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추가적인 상승이 아직 이 종목에 볼 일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어, 대표적인 예시로 이제 보면 녹십자도 그렇고, 현재 라온시큐어를 딱 놓고 보면 소스가 확실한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올라갔다가 살짝 보-, 고점 부근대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위로 확 뛰어가는, 이 정통적인 이 대표적인 예시로 이제 라온시큐어를 저는 꼽고 싶은데, 유니슨도 충분히 그거를 저 라온시큐어를 답습할 수 있는 모멘텀과 그다음에 상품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횡보를 해나가다가 위로 확 튈 거예요. 전고점 한번 이제 맞고 전고점까지는 위로, 위로 갈 이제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 싶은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어, 매동 상황을 보시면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런 이 상황이라는 별개로 지금 주가 상황 자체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눈여겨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 상황도, 어, 유월 십일일 들어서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어, 공매도가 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좀 지지선 만나러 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유니슨이 왜, 왜 올라갈 가능성이 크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또 보수로 만약에 정권이 바뀌거나 뭐 이제 정권이 연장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환경 정책이 유지되느냐 폐기되느, 되기, 폐기되느냐 이제 그런 전통적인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전통적인 상황이 조금 유, 유연해진 이유가 툰베리 아시죠? 얘가 말을 잘해가지고 사람들을 홀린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괜히 얘기하면 뭔가 조금 나대는 것 같고 뭔가 좀, 음, 뭐랄까, 유난, 유난 떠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말 안 하고 있던 거를 툰베리가 정말 진지하게 왜 안 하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어 맞아, 네 말이 맞아 하고 쭉쭉쭉쭉쭉 다 가다 보니까 그게 사회적인 현상이 된 거고, 사회적인 현상이 되다 보니까 정치인들은 그걸 반영을 해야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연쇄 효과를 일으킨 상황인데, 이제 이천사십 년만 되면 얼마 안 남았어요. 십구 년 남았어요. 파리 협약은 아주 강도 높, 강도 높은 친환경, 친환경 정책을 위한 국가 간의 약속이에요. 예, 자기네들이 딱 정한 기준 내에 어떤 그게 이제 미달하는, 어, 품-, 품목이나 그런 걸 이제 만드는 기업에 대해서는 이제 자유무역이나 이런 걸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제 강도 높게 그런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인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자체가 원래는 지구 온난화나 뭐 이런 이제 이상기온 이런 거 하면은 북극곰 생각했거든요. 북극곰 생각하고 뭐 태평양에서 플라스틱 먹고 죽은 새라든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무슨 그물에 걸린 거북이 이런 거 봤는데, 지금은 걔네들 따질 때가 아니다. 당장 인간이 죽겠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상황으로 계속 상황이 유지가 되면 중국은 상하이나 뭐 홍콩, 뭐 중국의 사, 저기 베트남의 사이공 다 물에 잠긴다고 하죠. 해수면이 일 미터 올라가가지고, 예, 뉴욕이나 이런 데서도 좀 큰 폭으로 큰, 크게 이제 타격을 입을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북극해, 저기 북극, 북극에 있는 얼음이 계속 녹고 있다잖아요. 그러면 이제 더 그게 흰색이어가지고 태양을 좀 어느 정도 그만큼 반사를 해서 어느 정도 됐는데, 바닷물은 시꺼멓잖아요. 시꺼멓게 돼버리면은 그만큼 태양열을 다 흡수를 하기 때문에 더 크게 지구온난화가 됐었다는 겁니다.
그런 이제 상황까지 다 눈여겨봤을 때는 충분히 풍력 발전 테마 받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유니슨 뭐 하는 회사인지 보겠습니다. 요런 거 이제 만드는 회사인데, 요게 이제 사 메가와트짜리 이제 풍력을 생산, 아니 저기 전기 생산하는 거고, 이건 이 메가와트 생산하는 그런 이제 건데, 어, 일 메가와트가 천 킬로와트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 메가와트는 사천 킬로와트겠죠. 요런 식으로 쭉 가고 있고, 이 메가와트 같은 경우, 이 메가와트 같은 경우에는 이천 킬로와트니까 요런 식으로 상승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고, 자, 회사의 전망 보시면 이천이십 년, 어, 구만 삼천 메가와트 풍력 발전기를 이제 신규를 설치를 했다라고 이제 보는데, 전 세계 풍력 발전 용량은 칠십사만 이천육백팔십구 메가와트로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이제 보고 있죠. 또 정권이 바뀌더라도 환경 테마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지될 전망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렇게 신규, 신규적으로 이제 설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당연히 유니슨의 어떤 시장적인 상황도 나아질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방문해 주시면 여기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란 거 있는데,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이렇게 종목을 주십니다. 요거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카톡 친구 추가라고 있는데, 여기 내려보시면 카카오톡 친구 추가라는 게 있어요. 요거 이제 클릭을 하시고 카톡방 입장하셔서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 말씀 남겨주시면 저희 상담자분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